마이클 조던의 강력한 득점력과 스카티 피펜의 든든한 수비력에 힘입어 불스 왕조가 탄생한 순간 향후 몇 년간은 건재할 것처럼 보였던 왕조는 농구 황제가 돌연 은퇴를 선언하면서 예기치 못한 위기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커리어 여섯 시즌 내내 함께한 선배가 사라진 구삼 구사 시즌 피펜의 홀로서기는 어떻게 되었는지 그의 남은 커리어를 rewind 해봅시다. 구삼 구사 시즌 피펜은 일 옵션이자 리더로서 칠십이 경기에 출장해 평균 이십이 득점, 팔 점 칠 리바운드, 오 점 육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매 시즌 평균 삼십 득점을 넣어주던 조던이 빠졌는데 피펜의 평균 득점이 삼 점 사 점밖에 오르지 않은 걸 보면 실패한 시즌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예상했던 불스의 추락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쓰리핏을 달성했던 지난 시즌보다 두 경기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우수한 성적을 거두면서 플옵 진출에 여유있게 성공한 것인데요. 그 이유는 조던 외에 전력 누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시즌 네 명의 max 선수를 보유하고 있지만 리그 바닥을 기고 있는 골스는 작년 대비 공격과 수비를 담당하던 주축 선수들이 대거 이탈하면서 속절없이 무너졌습니다. 그와는 다르게 당시 불스에는 우승 멤버인 그랜트와 암스트롱이 여전히 남아있었고 토니 쿠코치의 영입 등 선발 라인업에 두 자릿수 득점을 해줄 선수가 네 명이나 됐기 때문에 조던이 있을 때처럼 압도적인 공격력을 보여줄 순 없어도 정규리그에서 승리를 따내는 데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피펜은 팀원들과 덩달아 같이 전성기를 맞이해 동부 삼 위라는 기대 이상의 성적을 내고 플옵 일 라운드 상대 클리블랜드를 sweep으로 잡으면서 그동안 못 받던 인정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올 엔비에이 퍼스트 팀과 디펜시브 퍼스트 팀에 모두 뽑혔고 올스타전에서도 엠브이피로 선정되는 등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이후 피펜이 홀로 이끄는 불스는 플옵 이 라운드부터 조던의 공백이 드러나게 되는데요. 플옵 무대에서 더 강력한 공격력을 보여준 조던에 비해 피펜은 좋은 득점력은 가지고 있었지만 슛이 기복이 있어 수비가 더 견고한 뉴욕을 상대로는 고전했습니다. 팀은 일, 이 차전을 내줬고 위기에 몰린 삼 차전, 스코어는 백이 대 백이 동점에 마지막 공격을 펼칠 수 있는 일 점 팔 초가 남아있는 상황. 필 잭슨 감독은 피펜을 대신해 클러치 임무를 루키 토니 쿠코치에게 맡겼습니다. 여기서 자존심이 상한 피펜은 출전을 거부하고 벤치에 앉았는데 이 슛을 쿠코치가 성공시키면서 머쓱한 상황이 연출되었고 이 일이 언론에 알려지면서 비난을 받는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이후 마음을 다잡고 칠 차전까지 가는 접전을 펼쳤지만 결국 삼 승 사 패로 시리즈를 내주고 아쉽게 탈락했는데요. 그래도 피펜이 팀에서 리더의 역할을 수행하면서 좀 더 성숙해질 수 있었던 나름대로 의미 있는 시즌이었습니다. 그 다음 구사 구오 시즌에는 팀 동료 호레이스 그랜트가 올랜도로 이적하면서 피펜의 부담이 가중되어 오 할을 왔다 갔다 하는 승률을 기록하는데요. 전력은 계속 약해지는 와중에 구단은 팀 내 슈퍼스타인 피펜에게 쿠코치보다도 못한 낮은 연봉을 주면서 형편없는 대우로 일관했고, 이에 실망한 피펜은 직접 트레이드 요청까지 하는 등 불스 왕조는 무너지기 직전까지 갔습니다. 하지만 시즌 막바지인 삼월에 집 나갔던 큰형님이 돌아오겠다는 까리한 공식 선언을 하고 팀에 다시 합류하면서 피펜도 불만을 참게 되는데요. 불스는 다시 조던 중심으로 재편되었고 피펜은 다시 이 옵션으로 조던을 보좌하면서 플옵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일 년간 농구를 쉬다 온 조던의 경기 감각이 백 퍼센트 발휘되는 것은 무리였고 이 라운드에서 샤킬 오닐과 앤서니 하더웨이가 이끄는 올랜도 매직에게 이 승 사 패로 시리즈를 내주고 아쉽게 시즌을 마무리해야 했습니다. 오프시즌 동안 피펜과 조던은 훈련에 매진하면서 다시 호흡을 맞춰나갔고 불스는 악동 데니스 로드맨을 영입하면서 그 유명한 조던, 피펜, 로드맨 트리오를 구축하고 구오 구육 시즌을 시작했습니다. 피펜은 평균 십구 점 사 득점, 육 점 사 리바운드, 오 점 구 어시스트로 포인트 가드 역할까지 수행하면서 다재다능함을 보여줬고, 혹독한 훈련 후 돌아온 조던은 평균 삼십 점 사 득점을 퍼부으면서 최강 듀오의 복귀를 알렸습니다. 여기에 서른다섯 살 노장 로드맨은 뛰어난 수비력과 몸을 사리지 않는 플레이로 리바운드를 따내면서 팀에 공헌했는데요. 결국 정규 시즌 칠십이 승 십 패로 엔비에이 한 시즌 최다승 기록을 갈아치웠고, 조던, 피펜, 로드맨 트리오는 모두 디펜시브 퍼스트 팀에 뽑히는 등 삼십 대이지만 이십 대보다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플레이오프 무대로 올라갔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막강한 퍼포먼스를 보여준 불스는 마이애미와 뉴욕, 올랜도를 차례대로 격파한 뒤 삼 년 만에 파이널 무대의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조던은 등 부상의 여파가 남아있는 채로 출전을 감행했지만 평균 이십칠 점 삼 점을 넣어줬고, 피펜은 포인트 가드 역할과 포워드의 역할을 오가면서 경기를 조립해줬습니다. 여기에 로드맨은 모든 경기에서 최다 리바운드, 평균 십사 점 칠 개의 리바운드를 따내면서 내리 삼 연승을 달리게 됩니다. 이후 사, 오 차전은 내주긴 했지만 홈에서 열린 육 차전에서 불스는 팔십칠 대 칠십오로 승리를 따내면서 피펜은 돌아온 조던과 함께 다시 한번 정상에 자리하는 기분 좋은 시즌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구육 구칠 시즌에도 전력을 유지한 불스는 승승장구하면서 리그 전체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피펜과 조던은 둘 다 부상 없이 팔십이 경기를 모두 소화하면서 평균 오십 점가량을 합작했고, 일 라운드에서 만난 워싱턴 불리츠를 스윕으로 제압한 뒤 이 라운드에 올라가게 됩니다. 이후 만난 애틀랜타와 마이애미도 각각 사 승 일 패로 여유있게 잡아내면서 다섯 번째 파이널 진출에 성공했는데요.
상대는 칼 말론과 존 스탁턴이 이끄는 유타 재즈였습니다. 일 차전에 조던의 winning shot에 힘입어 이 점차 승리를 따냈고 이 차전도 잡아냈지만 재즈 홈에서 열린 삼, 사 차전에서 칼 말론이 폭발하면서 시리즈는 이 승 이 패로 동률을 이루게 되는데요. 승부가 한쪽으로 기울어지게 되는 중요한 오 차전, 조던이 식중독 증세로 제 컨디션이 아닌데도 삼십팔 득점으로 공격을 리드했고 피펜도 야투율이 좋진 않았지만 십칠 득점을 넣어주면서 힘을 보탰습니다. 결국 조던의 winning 삼 점 슛으로 이 점차 승리를 따내면서 우위를 가져갔고 다음 육 차전에서는 스티브 커의 winning shot과 이후 피펜의 결정적인 스틸에 힘입어 사 점차 승리를 거둬 back-to-back 우승에 성공했습니다. 다섯 번째 우승 이후 구칠 구팔 시즌에도 불스의 전력은 유지되었지만 조던, 피펜, 로드맨의 나이도 나이인 만큼 우승을 향한 마지막 도전이 시작되었는데요. 그런데 시즌 초반 피펜이 발 부상을 당하면서 서른여덟 경기를 결장하게 되었고 주요 선수들의 공백이 생기면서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시즌 후반에 피펜이 복귀한 뒤 불스는 다시 십삼 연승을 질주하면서 육십이 승으로 승률을 회복하고 플레이오프 진출에 성공하게 됩니다. 일, 이 라운드에서는 뉴저지 네츠와 샬럿 호네츠를 상대로 일 패밖에 하지 않고 무난하게 동부 컨파까지 올라갔지만 인디애나 페이서스를 만나 칠 차전까지 가는 접전을 치렀는데요. 칠 차전에서 피펜과 조던은 평소와 다르게 슛 난조에 시달렸지만 팀 내 공격 삼 옵션이었던 토니 쿠코치의 활약에 힘입어 오 점차 승리를 따내고 파이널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파이널 상대는 작년에 만난 유타 재즈였는데요. 홈코트 어드밴티지를 뺏겨 유타 홈에서 진행된 일 차전은 연장 끝에 삼 점차 패배를 당했지만 이후 내리 삼 연승을 거두면서 흐름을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 오 차전에서는 조던과 피펜이 각각 열일곱 개, 열네 개의 야투를 실패하는 저조한 슛감을 보여주면서 패배했으나 육 차전에서는 조던이 사십오 점으로 폭발하고 피펜도 십오 점으로 힘을 보태주면서 일 점차 짜릿한 승리를 거두면서 두 번째 쓰리핏에 성공했습니다. 조던과 함께한 여섯 번의 파이널 무대에서 여섯 번의 우승을 거두면서 엔비에이 역사에 길이 남을 불스 왕조를 건설했지만 이 시즌을 끝으로 조던은 두 번째 은퇴를 선언했고 피펜은 휴스턴으로 이적을 하면서 시카고와 결별을 선언하는데요. 이로써 화려했던 시카고 불스에는 암흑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불스에서 열한 시즌 동안 헌신했지만 그에 걸맞는 대우를 받지 못했던 피펜은 휴스턴과 계약하면서 연봉도 대폭 상승했고 함께하는 팀원도 올라주원과 바클리였기 때문에 새로운 팀에서 우승을 도전했는데요. 막상 구팔 구구 시즌이 시작되자 서른여섯, 서른다섯의 노장이었던 팀원들은 기대만큼 폭발력을 보여주지 못했고 리그 전체 오 위로 진출하게 된 플레이오프에서도 코비와 샤크의 레이커스를 만나 일 승 삼 패로 압도되면서 조기 탈락을 맛봐야 했습니다. 결국 피펜은 시즌 종료 후 포틀랜드로 팀을 옮겼는데요.
포틀랜드에서는 세 시즌 동안 플레이를 했는데 당시 그의 나이는 삼십 대 중반에 접어든 상태였고 득점, 리바운드, 어시스트 등 전반적인 공격 스탯이 급격하게 떨어졌지만 여전히 건재한 수비력으로 팀에 공헌했습니다. 이에 힘입어 포틀랜드는 정규리그 오십구 승을 거두고 플레이오프 무대에서 서부 컨퍼런스 파이널까지 올라가게 되는데요. 상대는 공교롭게도 필 잭슨 감독이 이끄는 레이커스였습니다. 피펜은 평균 십오 득점으로 제 몫을 다했고 칠 차전까지 가는 접전을 펼쳤지만 최종전을 내주면서 탈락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공삼 공사 시즌 피펜은 자신의 마지막 시즌에 다시 시카고 불스로 돌아오게 됩니다. 팬들의 열렬한 환영을 받았지만 부상으로 인해 스물세 경기밖에 소화하지 못했고 평균 오 점 구 득점, 삼 리바운드라는 다소 초라한 성적을 남기고 엔비에이 무대에서 은퇴하게 됩니다. 그래도 이천십 년에 명예의 전당에 헌액되면서 한 시대를 풍미한 레전드 반열에 합류했고 시카고에서 전성기를 함께한 파트너 조던은 함께 연단에 올라 그를 축하해 주었습니다. 조던이 난 득점에만 신경 쓰면 되었다. 나머지는 피펜이 다 알아서 해주었으니까 라는 말을 할 정도로 부족함이 없었던 엔비에이 최고의 조력자 스카티 피펜의 커리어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일 부에 이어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